제가 요즘 입맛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뭘 먹긴 먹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매장에 에어프라이어랑 오븐이 있어요. 그거로 왕교자, 비비고 왕교자를 먹으려고 합니다. 혼자 근무하니까 뭐 나가서 뭐 먹기도 애매하고 맨날 간단히 김밥이랑 햄버거랑 때웠는데 그것도 좀 지겹고 이렇게 그래도 매장에 디저트나 이렇게 빵 같은 게 이렇게 에어프라이어 조리돼서 나가는 것도 있어서 여기 항시 구비가 돼 있어가지고 매머드 운영하시는 분들 여기 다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간단하게 한 번씩 이렇게 해 먹습니다. 맛있겠다. 진짜 잘 익었죠? 입맛 없다 그랬는데 막상 먹으니까 맛있네요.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한 번씩 대용으로, 식사 대용으로 먹는 거 맛있는 것 같아요. 김치도 좀 섞어서 살걸. 고기만 샀네. 고구마를 샀습니다. 그래서 쿠팡에서 바로 로켓프레시로 이제 호박고구마를 주문했고, 요거 또 고구마가 또 우유랑 먹으면 기똥차잖아요. 매장에서 고구마를 한번 쪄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엄청 싸더라고요. 이러, 요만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고구마 열 개 들었는데 오천 얼마밖에 안 해요. 가성비도 아주 좋고.
이게 지금 에어프라이어 트레이인데 고구마 열 개 다 들어가고도 좀 남네요. 다 쪄놓으면 다 못 먹으니까 저는 두 개만, 두 개만 하겠습니다. 제일 큰 놈이랑 중간 놈 두 개만. 십오 분. 저 에어프라이어가 제가 지금 삼 년 차, 이 년 좀 넘었거든요. 근데 고장 한 번도 안 나고 업소에서 쓰는데도 어, 성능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희 매니저님도 신혼이신데, 신혼이신데 저거 좋아서 구매하셔가지고 집에서 쓰시더라고요. 가성비도 좋고 고장도 안 나고 일단 용량이 커서 너무 편해요. 네, 쪄질 동안 남은 고구마는 보관을 이게 잘해야 되거든요. 동네에 홍보하시려고 동네 신문을 막 맨날 갖다 주세요. 신문지가 많거든요. 그래서 신문지를 깔아주고 신문지로 이렇게 보관해 놓으면은 오래 먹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, 유튜브에서. 옛날에는 뭐 모르면 지식인을 많이 썼는데 요즘은 유튜브에 없는 게 없고 막 영상으로 잘 나와 있으니까 다 유튜브 보고 정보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싹 넣어서 창고에 넣어놓고 내일 또 먹겠습니다. 우유. 와, 미쳤다. 김 나는 거 보이세요? 와. 음. 음. 진짜 맛있다. 와.
그 고구마의 퍽퍽함이 입에 막 가득 차 있을 때 우유 딱 먹어가지고 완전 촉촉해지는. 아, 고구마 <clears throat> 두 개째 먹는데 배가 엄청 부른데? 근데 포만감이 장난 아니네. 또 우유랑 또, 또 같이 먹으니까 더 그러네. 와. <clears throat> 오늘은 밥을 좀 먹어볼까 합니다. 이것도 비비고 거네요. 비비고 한입 떡갈비, 그리고 이건 냉동 채소, 그 다음에 햇반, 이렇게 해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햇반은 햇반은 전, 전자레인지에. 요거 한 봉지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. 한 열아홉 개? 열아홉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들어있어요. 한 두 끼 정도 먹을 것 같아요. 야채도 이렇게 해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볼게요. 제일 윗칸, 제일 윗칸에 넣고 백팔십 도에 오 분! 뒤집어서 와, 이거 보세요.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냄새 진짜 좋아. 잘 먹겠습니다.
어떻게 되려나? 음! <laughs> 말해 뭐해, 이거 맛있지. 음. 음, 음. 저는 중학교 때, 중학교 때? 중학교 때까지 학교에 도시락 싸고 다녔거든요. 약간 도시락 먹는 느낌이네. 떡갈비 먹으니까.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되게 엄청, 엄청 맛있네. 이게 쿠팡에서 오천구백 원 정도에 한 봉지 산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두 끼 먹으니까 삼천 원인 거죠, 삼천 원. 뭐 햇반 천 원, 뭐 야채 뭐 이렇게 쳐도 그냥 한 오천 원 정도 수준으로 지금 맛있게 한 끼 먹는 거니까 가성비도 좋고. 김밥, 제가 한동안 김밥을 계속 먹었는데 김밥만 먹어도 사천오백 원 이렇거든요. 가성비 좋고 진짜 맛있고 좋은 것 같아요.
와이프들의 언어가 너무 힘들어. 그냥 얘기해줬으면 좋겠어.
이렇게 떡갈비랑 야채랑 이렇게 햄버거처럼.
아, 와이프 언어가 약간 그런. 나는 그냥 열, 열한 시 뭐 이렇게. 진짜 맨날 끌고 한 두 시간씩 다니고.
그때 걔가 좀 자는 거야?
그때 자는 거야.
와, 유모차에서.
만두. 음.